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뱃속에 8할만 채우면 의사가 필요 없다입니다. 우리들은 살기 위해 먹습니다. 그런데요, 먹는데 의미를 좀 더 부여해 볼까요? 단순한 생존이 아닌 보다 더 건강하고 보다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 먹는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먹는 것의 가치가 달라져요. 보다 더 건강하고 보다 더 행복하기 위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의 왕들은 평균 47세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영조는 무려 83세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조선시대 일반 왕들은 12첩 반상으로 잘 먹었다고 합니다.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영조는 이렇게 먹었다고 합니다. 바로 소식이죠. 그리고 절식입니다. 동물 중에 배가 불러도 먹는 동물은 인간이 유일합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바로 머리에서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더, 더, 더 많이 먹다 보면 물리적으로 위의 용량만 커지는 것이 아닙니다. 욕심의 용량까지 커지죠. 그래서 더 맛있는 것을 더 많이 먹게 됩니다. 그것은 결국 생명을 단축시키지요. 자, 그러면 이 소식의 기준 과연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열량이 있습니다. 그것을 칼로리라고 하지요. 소식의 기준은 필요한 칼로리의 70에서 80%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이 소식은 배부르기 직전에 숟가락 놓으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소식을 하면 엄청난 좋은 효과들이 나타납니다. 소식, 즉 적게 먹으면 힘을 못 쓸 것 같지요? 아닙니다. 오히려 몸에 불필요한 성분은 줄어들고요. 에너지 효율이 높아져 더 큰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식입니다. 이 소식은 아픈 곳을 낫게도 합니다. 강아지들 보십시오. 그 잘 먹던 것을 안 먹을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그렇죠. 아플 때입니다. 왜 아플 때 안 먹을까요? 아픈 것을 낫게 하는 모든 에너지를 집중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아플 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위로 들어간 음식은 교반작용이라는 운동을 합니다. 그 운동을 혈액이 시키죠. 아픈 것을 낫게 하는 혈액을 먹는 것을 소화시키는 교반작용에 활용합니다. 이러니 아플 때 안 먹는 게 좋은 거죠. 그리고 소식은 우리의 피부를 좋게 만듭니다. 이 피부는요, 내장체표 반사 이론에 따라 우리의 오장육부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피부가 좋으면 장부가 좋아지고요, 장부가 좋으면 피부도 좋아집니다. 반대로 피부가 나쁘면 장부도 탈이 나고, 장부의 탈은 반드시 피부를 통해 표현이 되는 거죠. 이것을 내장체표 반사 이론이라고 합니다. 이만큼 소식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 소식은 모든 유혹을 떨치는 힘입니다. 절제의 힘이죠. 그것을 이겨낸 것입니다. 따라서 불가능을 가능하게도 만듭니다. 그래서 마음의 병, 우울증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인의 고질병, 불면증 소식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배부르기 전에 숟가락을 놔라. 뱃속에 8할만 채우면 의사가 필요 없는 겁니다. 오늘부터 소식을 통해 여러분들의 인생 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시길 기원합니다. 힘차게 기운드립니다. 아자아자 파이팅!